안녕하세요. 검신사랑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5호선 김포 검단 연장사업 중재안으로 예타 돌입한다. 이런 기사인데요. 이거 어떤 내용인지 한번 이 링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링크로 들어왔습니다. 대한경제라는 그 신문 기사입니다. 기사는 8월 6일 어제 오후 3시 47분에 올라온 기사입니다. 이 지도는 서울 지하철 5호선 김포 검단 연장사업 중재안, 제공은 국토교통부 대광위에서 제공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가 김포 한강신도시죠. 여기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콤팩트시티. 근데 이 통진으로 이렇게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는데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 이쪽으로 차량 기지를 만들 것 같습니다. 일단은 콤팩트시티까지 지나가는 걸로 이렇게 된 것 같고요. 검단 신도시는 여기 101역, 102역을 통과해서 불로역을 안 거치고 여기 김포 감정역으로 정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광위 조정안으로 일단은 진행을 합니다. 예타 진행을 한답니다. 그리고 나머지 뭐 추가 사항은 차차 김포시와 인천시가 협의해서 이렇게 조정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일단은 대광위 조정안으로 일단은 예타 신청을 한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예타 면제도 신청하겠죠. 기재부에다. 그래서 예타 면제로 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 그게 안 될 시에는 그냥 예타 진행을 할 걸로 보입니다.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대한경제 이재현 기자, 인천시와 경기도 김포시 간 갈등으로 평행선을 달리던 서울 지하철 5호선 김포 검단 연장사업이 본궤도에 오른다. 정부가 중재한 노선으로 예비 타당성 조사 등 행정 절차를 조속히 추진하기로 한 것이다. 추가역 신설과 노선 변경 등에 대해서는 지자체 및 관계기관 간의 협의를 하기로 했다. 아울러 대전, 세종, 충북, 광역급행철도, CTX 등 지방권 GTX 사업과 용문, 홍천, 광역철도 등 지방광역철도 사업 5건도 국비를 지원받아 본격 추진된다. 이거는 국비가 70% 나라에서 지원되는 사업입니다.
국토교통부 대광위는 6일 위원회 본회의를 열고 제4차 대도시권 광역교통 시행규칙 2021년에서 2025년 변경안을 심의 의결하고 6건의 신규 광역철도 사업으로 지정했다고 밝혔다. 우선 광역교통 시행계획상 추가 검토 사업이던 서울 5호선 김포 검단 연장 사업은 본사업으로 변경됐다. 광역철도 사업은 광역교통 시행계획의 본사업으로 반영돼야 후속 행정 절차가 시작된다. 지난 2018년부터 지자체 간 의견으로 지연되던 5호선 연장 사업은 올해 1월 19일 대광위가 중재안을 제시했다. 중재안은 김포시와 인천시가 제시한 노선 중 서울 방화, 김포 풍무 구간과 김포 장기, 양촌 구간은 그대로 수용하되 검단 신도시역을 2개 경유하고 인천 불로정거장을 김포 감정으로 조정하는 것이다. 인천시가 제안한 U자형 노선은 수용했지만 검단에는 2개의 정거장만을 설치하는 것이다. 대광위는 노선 중재와 함께 사업비를 인천 1 대 김포 3.4의 비율로 분담하고 건설 폐기물 처리장 조성도 공동 책임으로 추진하라고 제안했다. 그러나 이후에도 인천시와 김포시는 중재안을 받아들이지 않고 역 추가 조정 의견을 각각 제시했다. 이에 대광위는 7월 12일 공청회를 열고 대광위 중재안으로 예타 등 행정 절차를 우선 진행하면서 추가역 신설, 노선 경로 등은 이후 행정 절차 과정에서 관계 법령 등에 따라 지자체 관계기관 간 협의를 통해 검토하는 방안을 제시했다. 이에 인천시와 김포시도 예타 등의 절차를 우선 진행하기로 동의하면서 이번에 추가 검토 사업으로 해서 본사업으로 변경됐다. 이에 따라 대광위는 사업기간 단축을 위해 최대한 절차를 간소화하는 방향으로 재정당국과 협의해 즉시 예타를 신청할 방침이다. 또한 지방권 GTX 사업인 대전, 세종, 충북 CTX와 대구, 경북 신공항 광역급행철도 사업 2건도 광역교통시행계획의 본사업으로 새롭게 이름을 올렸다. 아울러 대구권 광역철도 2단계, 김천 구미, 동탄 청주공항 광역철도, 용문 홍천 광역철도 등 3건의 지방광역철도 사업도 신규 사업으로 반영됐다. 이에 따라 5개 광역철도 사업은 예타 등 관련 절차를 거쳐 사업 추진이 확정되면 국비 70%까지 지원을 받게 된다.
강희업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장은 이번 광역교통 시행계획 변경을 통해 서울 5호선 김포 검단 연장사업이 본궤도에 진입하게 됐다며 예타 신청 등 절차를 속도감 있게 진행해 하루빨리 김포 인천 지역 주민들이 교통 불편을 해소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면제가 아니었군. 냉정하게 처리됐으면 좋겠네. 국토부가 기재부에게 예타 면제 검토 요청을 할 수는 있겠죠. 기재부와 예타 면제 타진해보고 안되면 예타 신청으로 갈 겁니다. 상황 종료됐답니다. 매립지 피해보상 원당사거리역. 중재 아니면 101역, 102역 두 역만 거치는 걸까요? 결국 국토부 수순대로 흘러가는군요. 축하. 어떤 안도 이를 넘긴 게 없는데 예타 면제가 아니면 시간만 또 흘러가는 게 아닌가 싶네요. 상황 종료 어디 갔노? 한동안 잊고 지냈는데 5호선은 순항 중이군요. 축하 축하. 얼른 예타까지 통과됐으면 좋겠네요. 제가 알기로는 이 BC값이 1을 안 넘어도 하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국토부 그 조정안이 0.89인가 그런데 0.8 이상이면은 아마 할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여태 예타 신청해서 통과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면 예타 면제로 갈 수도 있고요. 어떻게 될지는 진행 상황을 보면서 다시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올려드리겠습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 아테라자이 청약을 한 사람 인데요. 이런 글입니다. 전 84A형 지원자이고 1순위이고 청약 점수는 48점이고 무주택자입니다. 33.57대 1이라 경쟁률이 높아 보이는데요. 추천 물량의 75%는 무주택자에게 우선 공급한다면 청약 가능성은 어느 정도인가요? 이런 질문입니다. 캡처한 걸 올려주셨는데요. 74형은 74A는 분양 물량이 44가구인데 지금 1순위에서 673, 30.59대 1. 그리고 기타 지역은 522, 53.32대 1. 와, 높네요. 근데 84는 더 높아요. 84는 59세대 분양인데 해당 지역이 1007명 지원했습니다. 그래서 33.57대 1. 기타 지역은 788인데 60대 86, 60.86대 1 이렇게 됩니다. 확실히 기타 지역이 경쟁률이 더 세죠.
해당 지역은 인천 시내 사는 분들이 해당 지역이고요. 기타 지역은 수도권 일대입니다. 공급정보. 검단 아테라자이는 가점제 40%, 추첨제 60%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추첨 물량의 75%는 무주택자들에게 우선 공급합니다. 특별공급은 409가구, 일반은 300가구로 배정되고 5구 타입 물량이 가장 많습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경쟁률의 의미 없고 48점이면 당첨 가능성 있다고 봅니다. 경쟁률이 높은 편이 아니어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추첨 총 4번 합니다. 첫 번째, 인천 무주택 대상 추첨. 무주택이 지원자의 절반이라고 가정해보자면 14명 추첨에 무주택 지원 500세대 대략 2.8% 예상해 봅니다. 당첨. 신랑이 좁은 평수라고 해서 안 나왔는데 유유 몇 평인 거예요? 제가 잘 몰라서 84면 20평대인가요? <laughs> 이분은 진짜 불인이시네요. 84면은 34평입니다. 여기 34평입니다. 가능성 있어 보여요. 아니면 현재 1100분 넘게 계시는 부동산 정보 공유방 하나 남겨드릴 테니 여기서도 여쭤보시고 정보나 자문 얻어보세요. 청약일정, 분양정보, 투자정보 등 정보도 빠르게 전문가분들도 많아서 확실히 도움되실 거예요. 링크 달아주셨습니다. 경쟁률이 낮아서 당첨될 듯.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앞으로 청약 남은거 검신 몇 개 없을까요? 아테라 자이 이후. 호갱노노 봐도 예정지는 별로 없어 보이던데 분양 또 어디 어디 남았을까요? 댓글을 보겠습니다. 아직 백삼역에서 구검단 사이에 몇몇 단지들 남았지만 전부 아테라자이보다는 입지가 안 좋아 보입니다. 아, 더 안 좋은 곳만 남았나요? AA17, AA18 제외하고는 크게 좋은 단지가 안 보이네요. 아, 분양가도 더 세려나요? 아테라보다? AA17, 18은 아테라보다 당연히 높을 거로 예상됩니다. 다른 곳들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높아질 거라고 예상됩니다.
검단 쪽은 정 안되면 신축 매매도 고민해 볼 만합니다. 현재 분양가랑 차이가 크게 없어서요. 그렇군요. 아직 좀 남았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패착이네요. AA36, AA17, AA18, AA24, IC7 주복 다 아테라보다 입지 괜찮습니다. 근데 내년 이후에나 분양이라서 분양가가 문제지요. 아, 아직 많이 남았나요? 분양가가 문제군요. 유유. 올해는 끝인가요? 여기 글 올리신 분은 여기에 글 한번 올리고 댓글 보고 그리고 부동산 공부 <laughs> 끝 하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공부해 가지고는 돈 못 법니다. 이게 투자는 그냥 공짜로 되는 게 아니라 이 생각하는 마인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댓글 한번 읽고 검단 신도시 공부 끝 이렇게 하면은 돈 못 법니다. 제가 확실히 얘기했는데 책도 많이 보시고 부동산에 대해서 공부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마인드가 생깁니다. 입지는 검단 아테라보다 좋아요. 세대수도 더 많고 다만 경쟁이 말도 못할 거예요. 어마어마할 듯. 롯데 넥스티엘 아파트 청약 때처럼. 롯데 넥스티엘 아파트 참고로 평균 경쟁률이 100대1 넘었습니다. 올해는 일단 끝이겠죠. 그러니까 지금 아테라자이 45점이면 당첨 가능성 높습니다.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롯데 넥스티엘 아파트는 경쟁률도 경쟁률이지만 점수도 높아야 됩니다. 네, 아마도 푸르지오는 희망이 좀 있어 보이는데 푸르지오 본사 전략기획팀 사람이 아니고는 모를 듯이요. 푸르지오는 A 몇인가요? AA28이 푸르지오 900세대 10월 분양 있다고 하고 파밀리에도 남았다고 들었습니다. 아, 두 달 뒤에 있는 건가요? 아, 찾아보니 검신이랑은 거리가 머네요. 거의 구검단 쪽인데 마전역 쪽이군요. 푸르지오 위치 나쁘지 않습니다. 완정역 도보권이라서 인천 2호선 타고 검암역에서 공철 타고 서울 나가는 게 편해요. 인천 1호선 타고 계양역에서 갈아타는 것보다 훨씬 편합니다. 검암역 타보셨나요? 계양역보다 승강장 폭이 많이 좁아서 출근 시간 대기줄 뒤엉켜 복작복작하고 불편함. 차라리 1정거장 가깝고 승강장 널찍한 계양역이 좋음.
검암역에서 출퇴근해 봤는데요. 인천공항발 검암발 출근 시간대 양쪽에서 열차 탑승이 가능하여 딱히 불편한 건 모르겠습니다. 출근 피크 시간대 검암역에서 열차 놓치는 경우가 없으나 계양역에서 한 대 정도 보내고 타야 하던데 그게 더 불편할 듯이요. 검단 신도시 분양이 많이 안 남았나 보네요. 이제 좋은 입지는 4곳밖에 안 남았네요. RC7, AA36, AA17, AA18. 다만 분양가가 비싸다는 거. 아마 36, 17, 18은 84 기준 6억 후반, 7억 초반 정도일 것 같고 RC7은 7.5억 전후 정도 할 것 같아요. 있는데 분양가가 더 비싸게 나올 수밖에요. 아니면 현재 1100분 넘게 계시는 부동산 정보 공유방 하나 남겨드릴 테니 여기서도 여쭤보시고 정보나 자문 얻어보세요. 청약 일정, 분양정보, 투자정보 등 정보도 빠르게 전문가들도 많아서 확실히 도움되실 거예요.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이 5호선 GD 착공하면 킨텍스보다 밀릴 게 없네요. 킨텍스는 일산 킨텍스 말하는 것 같습니다. 더 깨끗한 신도시에 인천 1호선까지 15억 밀까지 가지 말란 법 없을 것 같네요. 15억은 좀 너무 가신 것 같은데요. 만약에 나중에 서울 5호선 개통되고 GTX-D 서부권 광역철도 개통하면은 이 정도 생각도 해볼 만 합니다. 인천 1호선까지 해가지고 인천 1호선 개통하면은 분명히 집값은 더 상승할 거라고 봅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오늘 한남 더힐 98억에 팔렸다는데 돈 가치가 하락하네요. 이게 중요한 거죠. 이게 세월이 지날수록 계속 돈 가치는 뚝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월급은 뭐 1% 2% 오르는데 그 물건 값은 막 2배로 뛰고 막 3배로 뛰고 막 뛰지 않습니까 지금. 거기다가 냉난방비, 기름값 모든 게 막 올라가는데 은행 이자까지 올라가는데 월급은 안 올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돈 가치는 자꾸 떨어지고 상품 가격은 계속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월급쟁이들이 그 연봉이 좀 높다고 해도 부자가 못 되는 이유가 이게 물가가 자꾸 올라가고 돈 가치는 떨어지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월급쟁이에다가 플러스 투자를 병행해야지 부자가 될 수가 있다고 봅니다. 매립지 피해 보상 원당 사거리역 9호선 2호선도 있어요. 20억 금방 갑니다. 감사합니다. 가치가 오르는 것 플러스 화폐가치 폭락, 현물자산 폭등. 파주는 GTX 곧 완공되는데 8억을 못 넘기던데. 파주는 물리적 거리가 김포 한신과 비교 대상. GTX가 집값의 파급력이 대단하지만 자차로 서울 이동하는 사람이 제일 많을걸요. 그런 논리면 지제역은 GTX AC 더블이라는데 여긴 어마어마해야 할 겁니다. 윗분 말씀대로 물리적 거리도 중요합니다. 자차도 아니고 GTX인데 물리적 거리가 무슨 의미? 물리적 거리를 파격적으로 압축한 게 GTX인데 님 말처럼 물리적 거리 중요합니다. 그니까 GTX면 무조건 집값 폭등한다? 파주를 보면 그게 아닌 걸 알 수 있죠. 물리적 거리, 인프라, 신축 등 여러가지 요소가 맞아야 집값이 상승할 것 같습니다. 운정 찐 대장은 GTX-A 초역세 주상복합이죠. 8억짜리들은 이진이죠. 찐 대장들이 준공하고 시장에 나오면 10억 찍어요. 인간아, 좀 끼고 싶음 공부 좀 하고 껴라. 뭐 아는 거 아무것도 없고 그냥 시샘과 감정적으로 특정 지역을 바라보니 뭐 발전이 있냐고. 그러니 네가 아직도 청루에 사는 거라고. 운정 아이파크가 현재 7억 8천인데 GTX A역까지 걸어서 10분이 걸리는데 주변 상권도 불편함. 심지어 주복들이 준공되는 시점에는 연식도 6년이나 차이남. 반면 GTX-A 초역세 주상복합은 GTX-A까지 5분 이내로 가고 GTX-A 초역세 주상복합단지들 4개가 모여 매우 편하고 강한 상권이 형성하게 됨. 그 외 주복들 경계에 위치한 공원도 나쁘지 않고 당연히 현재가 7억 8천인 아이파크보다 2억 더 비싸짐. GTX-A 초역세와 역세의 차이는 생각보다 큼.
그렇군요. 난 아이파크 대장인 줄 알았는데 GTX 초역세는 10억 갈 가능성이 크죠. 너 자꾸 그럴 거야 바보같이. 기껏 운정대장이 주복이라고 말했더니 동탄이 왜 나오냐고 논점 개념 없어? 동탄 얘기 나왔으니 말해주자면 동탄 롯데캐슬 42평 22억 찍었음. 그 정도 찍었으면 됐지 뭐 더 비싸져야 해? 그리고 어디가서 GTX-A 개통했다고 말하지도 마라. 기껏 부분 개통해서 수서역 가는 건 실질 효과 1도 없음. 기존 SRT가 이미 수서를 가고 있었기에 GTX-A 말만 개통이지 개통한 것도 아님. GTX-A는 삼성역이 개통해야 개통했다고 하는 거란다. 응, 아니야. 모르고 이해 안됨. 그냥 그렇게 살면 됨. 너는 그냥 청라 루원에서 행복하면 되는 거야. 이분이 뭐 답을 이상하게 했나 봅니다. 근데 지웠는지 없습니다. 아이파크는 운정 2지구, GTX 운정역은 운정 3지구예요. 운정 3지구는 지금 건물 올라오는 중. 거기가 운정 중심이 될 거예요. 대장도 3지구에서 나옴. 그렇죠? 동탄 롯데캐슬 바로 뒤 우포 한도 초역세라고 할 수 있는데 갭 차이 무지막지하죠. 트리플이나 더블이나 GTX역이 있는 곳은 한 블록 차이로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긴 하죠. 오호, 그렇군요. 너무 세게 때리심. 울면서 탈퇴런. 마트 주변에 널렸고 킨텍스 윈시티 못 따라가란 법 없어 보입니다. 님 오바 금지요. 신흥 부천 검단 신도시 결국 모여드는 인구수와 완성되는 인프라로 검단 신도시 입지와 위상은 변하고 있습니다. 희망사항은 좋으나 현실은 잘 알고 검단이 더 발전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완공이 언제냐가 문제. GTX도 중요하지만 같은 조건이라면 일자리나 학군도 중요하죠. GTX로 집값 대박 상승은 거짓말. 그냥 일반 지하철 개통 수준. 송도 청라도 못 잡을 것 같은데. 크크크크크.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